안녕하세요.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 광주역 자차 십 분 거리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 개 동에 이십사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기준층과 테라스, 복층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. 또 오늘 안내해드린 세대는 탁 트인 전망이 좋은 경기 광주 복층 빌라입니다. 또 전용은 이십 평, 실사용 오십 평 사용하고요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또 넓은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교통은 경기 광주역 자차 십 분 거리에 있고 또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칠 분 거리로 강남역과 송파, 하남, 분당, 판교, 성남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 도보 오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도보 오 분에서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 복층 분양가 사억 중반대고요. 또 담보대출과 신용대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자세한 대출건에 대해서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탁 트인 전망 좋은 경기 광주 복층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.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좌측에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, 좌측에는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고 또 우측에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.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. 네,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거실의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입니다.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이고요. 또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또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릴 세대는 초등학교, 중학교 도보 가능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의 복층빌라 안내해 드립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은 거실에서도 이렇게 양벌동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
바닥은 원목 느낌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또 우측에도 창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습니다. 네, 주방 공간이고요. 주방에는 상부장과 하부장 연한 아이보리색 톤으로 모던하면서 화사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식탁등 밑으로 이 공간에 예쁜 의자 놓고 사용하셔도 좋고요. 아니면 우측으로 이 공간에 식탁 사 인용에서 육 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좌측으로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되어 있고요. 주방이 생활하기 편하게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요. 바로 위에 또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의 채광이 좋습니다. 주방에 사각 스퀘어 되어 있고요. 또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좌측으로 보시면 세탁실 공간이고요. 다용도실 공간인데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또 다용도실에서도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습니다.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모던하면서 화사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. 안방에도 창이 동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방에 욕실 들어간 입구에도 이렇게 아치형 모양의 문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아늑해 보이는 인테리어입니다. 또 우측에는 파우더룸처럼 꾸밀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. 또 좌측에 안방 욕실입니다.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. 또 세면대와 변기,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. 복층의 계단 부분 때문에 안방에 드레스룸이 좀 없는 건 참고해서 보시고, 또 공간이 넓기 때문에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작은 방이 나란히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이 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서재처럼 사용하거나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방 사이즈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부분이 있고요. 공용 욕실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 또 세면대와 변기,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. 밑에 층에 방 세 개가 다 살아있고 안방의 드레스룸이 계단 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살짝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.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 밑에 공간도 창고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. 계단 폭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복층 공간이고요. 복층도 우드톤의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복층 공간은 넓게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복층에는 또 전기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층고는 꽤 높게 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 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일 층 밑에 공간도 넓고 복층 공간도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계단에서 올라왔을 때 바로 우측으로 문을 하나 달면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에 침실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복층의 창이 좀 다 넓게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습니다. 또 복층으로 나가는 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복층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복층 테라스도 꽤 넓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 면적도 넓고요. 또 바닥은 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좌측에 보시면 수도 설치도 되어 있고요. 또 위에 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복층 활용하시기에 좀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옆집이 보이지 않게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전기 콘센트와 조명, 수도 설치가 다 꼼꼼하게 다 되어 있고요. 또 테라스도 넓고 또 테라스 앞에서 전망도 꽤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먼 산, 산도 보이고 또 탁 트인 전망이 좋습니다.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게 전망이 굉장히 좋네요. 그리고 채광도 좋아서 복층에서도 햇살이 좋습니다. 생각보다 테라스 공간은 꽤 넓습니다. 예, 오늘은 경기 광주역 자차 십 분 거리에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도보 가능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의 복층 세대 안내드렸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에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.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